내마음그리스도의집 마지막 시간입니다. 바로 벽장인데요. 벽장은 우리가 흔히 이렇게 우리가 단독주택에 살거나 그렇지 않기 때문에 우리로 친다면 베란다 아니면 창고방 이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내마음그리스도의집 함께 하면서 우리 안에 예수님이 들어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고 변화시키시는 수많은 이야기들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어떻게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예수님이 거하시는 마음이 되었는지요. 오늘 마지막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다짐하고 결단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 그림처럼 조그마한 아이들은 아니지만 정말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의 문을 다 열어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벽장 이야기예요. 글이 좀 많죠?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집에서 이상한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그 이상한 냄새, 이 주위에는 뭔가 썩어 있고 죽어 있는, 당장 갖다 버려야 할 것들이 썩어 있는 냄새가 난다라는 거였습니다. 그것이 있는 곳은 바로 벽장, 우리로 치면 저 깊숙이 있는 창고였어요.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 주인공은 너무 마음이 불편했어요. 왜냐? 이 벽장은요, 이 창고는 누구한테도 알려주고 싶지 않은 곳이었거든요. 더군다나 예수님께는요, 이곳을 더 보여드리고 싶지 않았어요. 본인도 알고 있었어요. 이 안에는 썩어 있는 것들이, 빨리 갖다 버려야 하는 것들이 있다는 걸 말이죠. 하지만요, 그 안에 있는 것 내가 좋아하고 내가 사랑하는 것들이었습니다. 이 주인공은 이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더욱더 화가 났어요. 왜냐하면 그곳은 내 유일한 비밀의 방이었거든요. 누구한테도 알려주고 싶지 않고 내가 사랑하는 것들이 들어있는 그 공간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이미 예수님께 내 서재도 보여드렸고 내 주방도 거실도 오락실도 작업실도 다 보여드렸잖아요. 예수님께서 그 마음의 주인이 되셨잖아요. 이 방만큼은 내 마음대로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아, 예수님 너무하신 거 아니야? 이 방은 절대 열어드리면 안 되겠다. 하지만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수님께 이 마음의 마지막 이 방, 창고방의 문을 열어드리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주님, 주님께 이 방의 열쇠를 드릴게요. 왜 그랬을까요? 내 힘으로는 이 창고방, 이 벽장을 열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이었어요. 나는 너무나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것들이었지만 그것은 정말 악취가 나고 당장 버려야 할 것들이었어요. 하지만 난 용기가 나지 않았죠. 그 마음을 치울 어떤 힘도 나에겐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키를 드리면서, 열쇠를 드리면서 이 마음의 방을 열어달라고, 이 안에 있는 거 다 청소해달라고 예수님께 맡겨드렸습니다.
예수님은 열쇠를 받아주셨고요. 그 마음의 벽장을 열어주셔서 거기 있는 썩어 있는 것들을 다 치워주셨어요. 깨끗하게 그 방이 청소되게 되었습니다. 그 방이 마지막 정말 숨기고 또 숨기고 싶었던 그 방이 깨끗하게 청소되자 이 주인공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하게 되죠. 자, 이 마지막 부분이에요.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죽은 것들을 내 삶에서 추방시켜 버렸을 때 얼마나 큰 승리와 해방을 맛보았는지요. 마지막 이 방에 벽장을 내어드린 이 주인공의 이 한마디가요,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우리 그 실천과도 동일한 부분인데요. 우리 마음속에는요, 사실 하나님께 내 모든 것 내려놓고 마음을 연다고 하지만요, 사실 사람들에게도 말하지 못한, 심지어 하나님께도 고백하지 못한 내 마음속 깊은 곳에 비밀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깊은 곳까지, 깊은 곳까지 하나님께 열어드렸을 때 비로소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얼마나 큰 승리와 해방이 우리에게 다가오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마음을 여는 그만큼 우리는 더 큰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있을 거예요. 10, 20만 마음의 문을 열었다면요, 하나님의 기쁨과 평안함은 우리에게 10과 20 그 정도밖에 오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100, 내 마음의 모든 것을 열었다면요, 내 마음속에 그 기쁨과 평안이 100만큼 다가올 수 있다라는 거죠. 이 마지막 벽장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오늘 해볼 활동은 이것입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심지어 하나님께도 고백하지 못했던 모습이 있진 않는지 하나님 앞에 마음을 열고 하나하나 고백하는 기도의 시간을 가져보는 거예요. 이것은 개인의 기도 또한 적어서 쓰는 기도문이 되어도 좋고요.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정말 하나님께도 내어놓지 못했던 모습이 있진 않는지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기도하는 거, 기도문을 직접 우리 전체에게 공유하진 않고요. 개인만 가지고 있고, 이 기도의 시간을 가진 친구들은요, 밴드의 댓글을 통해 예쁘고 멋진 이모티콘 하나를 올려주세요. 그 이모티콘을 통해 인정해 주겠습니다. 출석을 인정해 주도록 할게요. 우리 마지막 내맘 그리스도의 집 벽장 함께 살펴봤고요. 마지막 이 모습이 하나님께 내 마음속 깊은 곳까지 있는 그 방까지 다 열어드렸을 때 느껴지는 그 기쁨과 행복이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에게도 가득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